어, 아직 잠시 준비하.
아, 아, 네.
아, 이게 엑소라는 회사도 있어가지고 이걸 똑같은 걸 만드는 회사.
아,
시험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게 지팡이를 꼭 짚고 다녀야 되나요?
네.
이게 옆에 기울기 센서가 있어서 이 상체를 이렇게 기울여야 되거든요.
네. 아, 기울여야 앞으로 가는구나.
그렇죠. 기울기 센서를 이용해서 이제 발이 움직이게 되는 그 원리이기 때문에 지팡이가 없으면 갈 수가 없어요.
아, 네, 네. 뒤로도 갈 수 있고요.
아, 뒤로는 못 갑니다.
뒤로는 안 가고요.
네.
이, 이건 배터리인가요?
배터리하고 제어기가 들어있어요.
제어기까지.
네.
아, 총 해서 무게가 얼마나 되나요?
배터리 저 가방은 삼 킬로그램고요. 여기 달려있는 모터랑 이것들은 다 이십이 킬로그램.
이십이 킬로그램 총? 아,
근데 여기 옆에 무게는 제가 받는 무게가 아니고 여기 밑에 깔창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아,
그래서 얘들은 그냥 옆에 달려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하중은 뭐 발목으로 되는 건가요? 아니면 뭐 신발 밑창까지 이렇게 뭐가 연, 아,
신발 밑창까지 이렇게 돼 있어서 연결, 이게 지-, 밑창부터 여기까지 연결되어 있는 거거든요.
네.
제가 받는 무게는 아닌 거죠.
아, 네.
무게는 이 가방이에요.
네.
가방은 제가 이제 메고 있으니까.
약간 기울어졌을 때 무게 정도만 버틸 수 있으면은 되는 거구나.
뭐 그렇죠. 예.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